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종목왕 김정수입니다. 아, 지난 이월 달부터 이어진 침체장, 그리고 유월 달에 대폭락장을 우리가 딛고 이제 드디어 칠월, 팔월 들어서 장이 V자로 슬슬 우상향으로 반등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다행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이 모질고 험난한 아, 그 시간을 견딘 여러분들과 함께 이 반등장을 맞이하면서, 어, 맞이하면서 우리 다시 한번 기운을 내고, 기운을 내고, 어, 심기일전해서 좋은 성과를 내도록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그 주식은 폭탄 돌리기다. 아, 나한테 폭탄이 터지지 않도록 하라. 아, 라는 주제로, 어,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시 말씀드리면 주식은 폭탄 돌리기다. 나에게 예, 폭탄이 터지지 않도록, 어, 그 하라, 아, 조심하라, 아, 이런 뜻으로, 어, 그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식은 유통업입니다. 아, 우리가 제조업 같은 경우는 물건을 가공하고 그 없던 거를 만들어서 파는, 아, 그런 것인데, 유통업은 있는 물건을 그대로, 어, 그 파는 거죠. 어, 만약에 제가 삼성전자 주식을 갖고 있다. 아, 그러면 우리, 제가 뭐 삼성전자 주식으로, 어, 그 반도체를 만들 것도 아니고, 어, 무슨 가전제품을 만들 것도 아닙니다. 그 주식 그대로 파는 방법, 방법밖에 없죠. 이렇게 유통업이라는 거는 그 있는 거를 그대로 파는 거기 때문에 내가 산 가격보다 높은 가격으로, 어, 높은 가격으로 다른 사람이 사줄 때만 가능한 것입니다. 아, 만약에 내가 산 가격보다 아, 높은 가격으로 사줄, 사줄 사람이 없다면 그 암만 좋은 주식을 갖고 있어도, 어, 그, 어, 별로 돈을 버는 데는 도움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아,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아, 우리가, 아, 이, 그, 그, 이 유통업에서, 아, 유통업은 근데 이제 이게 가격이 예, 그 꾸준하면 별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주식시장은 뭐 굉장히 등락폭이 심하죠. 그래서 이 내가 진입 시점을 잘못 선택하는 경우에는, 선택하는 경우에는, 어, 그, 어, 엄청난 고점에서, 어, 물려서 그거를 다 내가 떠안게 된다. 그래서 결국 폭탄이 나한테 터지게 된다. 이렇게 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폭탄이 터지기 전에, 예, 언젠가는 하락하는 이 폭탄을, 예, 폭탄이 터지기 전에 내가 빨리 빨리 다른 사람한테, 예, 넘기고, 어, 그 무사히 탈출해야 되겠다. 아, 그래서 폭탄이 나한테 터지지 않도록, 어, 그렇게 하는 것이 주식 투자에서는 정말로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주식 투자는 주식은 좋은 주식을 사는 게 아니고 팔릴 주식을 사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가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광이라는 그 에이치티에스 화면을 보면 이 선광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 종목은 코로나 때 구천구백칠십 원 하던 종목이 지금 무려 열 배나 올라서 드디어 십만 원도 돌파를 해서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죠. 이런 종목은 폭탄이 아주 굉장히 잘 돌려지는 예다. 내가 산 가격보다 항상 다른 사람들이 그 사주기 때문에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선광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과거에, 과거에 이천이십 년 구월에 이 높은 가격이 그때 당시 높은 가격인 이만 구천삼백 원에 샀다 하더라도, 그리고 물렸다 하더라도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우상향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나중에 보면, 나중에 이렇게 보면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어, 그 나보다 높은 가격으로, 내가 산 가격보다 이렇게 높은 가격으로 사줄 사람이 나타난다. 그래서 내가 그 이익을 무사히 실현하고, 이익을 무사히 실현하고, 어, 나올 수 있다. 아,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꾸준히 우상향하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올라가서, 어, 계속 올라가서 언제 진입을 하더라도 그 진입 시점과 관계없이 에, 털고 나올 수 있었다. 아, 폭탄을 무사히 돌렸다. 아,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아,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성홀딩스도 마찬가지죠. 이 종목도, 어, 꾸준히 그 이천이십 년 삼월 십삼일 날 팔천오십 원 하던 주식이 팔만 팔천 원까지 무려 열 배 이상 어, 올랐으니까 이 종목도 어, 서로 중간에 이렇게 잘못 진입을 했어도 계속 우상향을 하고, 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 진입을 해도 무사히 그 팔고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정말로 그 잘 팔리는 주식이다. 팔릴 주식이다. 아, 폭탄 돌리기가 아주 그 유용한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런 종목은 굉장히 드물죠. 어, 저도 주식하면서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하는 종목은 그 별로 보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면 삼천리 종목도 마찬가지로, 어, 그 코로나 때 오만 사천사백 원까지 같은 게 이십만 원이 넘었죠. 이것도 중간에, 중간에 예를 들어서 이때, 이때 잘못 진입을 했어도, 잘못 진입을, 고점에 잘못 진입을 했다고 하더라도, 그리고 이때 십만 원 넘던 주가가 팔만 원 언저리까지 떨어졌다고 하더라도 이 종목이 시간이 지나면, 아, 시간이 지나면 다시 이렇게 우상향으로, 어, 올라가기 때문에, 어, 무사히 그 자기가 산 물량을 털고 안전하게 나올 수 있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어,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엘엔에프 같은 경우도 꾸준히 우상향하는 이런 종목이죠. 그래서 이 중간중간, 중간중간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고점에 잘못 진입을 이렇게 했다 하더라도, 했다 하더라도, 그리고 물렸다 하더라도 계속, 계속 장기적으로 보면 우상향하고 있기 때문에 무사히 폭탄을 돌려서 나올 수 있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종목들이 이제 그 여러 개가 있죠. 뭐 코스모 신소재라든지 티씨씨 스틸, 티씨, 티씨씨 스틸도 꾸준하게 우상향하기 때문에 만 원까지 갔다가 이렇게 만 원까지 갔다가 다시 육천오백 원까지 밀렸다 하더라도 다시 반등을 하고 반등을 하고 하면서 꾸준히 올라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대덕전자 또한 꾸준하게 우상향하고 있는 그런 주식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주식이 우상향만 하는 주식이 있는 게 아닙니다. 올라가다가 어느 날 갑자기 그 폭락하는 경우가 오히려 대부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폭탄이 터지는 경우에 예를 보면은 컴투스 같은 그 종목은 그 작년 시월에 구월과 시월에 이게 이제 삼만 오천 원 하던 게 이십사만 원까지 폭등을 했죠. 이렇게 폭등하던 한 주식이 갑자기 폭락을 해서 지금 고점 대비 뭐 그 반의 반 토막 이상 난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이런 때는 이 밑에서, 이 밑에서 이렇게 산 경우에는 무사히 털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무사히 털고 그 팔고 나올 수 있었지만은, 만약에 우리가 이런 고점에서, 이런 고점에서 우리가 진입을 했다, 아, 그러면은 어, 엄청나게, 엄청나게 크게 그 손실 규모가 크다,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야말로 손절할 기회조차 없이 계속 급락하고 있다, 이렇게 예, 말씀드려서 이런 고점에 진입하면은 폭탄을, 폭탄을 내가 안고, 어, 그, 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어, 정말로, 어, 그, 어, 불폭탄을, 불폭탄을 안고 불나방이 되어서, 불나방이 되어서, 어, 불바다에 뛰어드는, 어, 그런 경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이 종목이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 반등하는 척합니다. 이 반등할 때, 아, 이게 반등하나 보다. 그리고 또 진입하면 여기서도 또, 어, 그 몰리게 되죠. 그 제가 가끔 얘기하는 이 디폭탄에 해당되는, 아, 폭탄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폭탄이 나한테 터지지 않도록 항상 진입 시점을 잘 봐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런 컴투스 홀딩스라든지 이 안랩 같은 경우도, 안랩 같은 경우도 제이피 모간이 지분 오 퍼센트를 취득했다, 이런 공시와 아울러서 급등을 했다가, 아, 급등을 했다가 그, 어, 대선 테마주죠. 어, 그 여기 보이시는 바와 같이 삼월 이십사일 날, 아, 그 아홉 시 구 분까지 상승했다가 아홉 시 십 분부터 떨어져서 어, 고점이 이십사 퍼센트까지 갔다가 그날 저가가 십칠 퍼센트까지 하락하는, 어, 무려 하루에 플러스 마이너스 합치면 사십오 퍼센트나 등락이 생기는 그런 경우가 발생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런 경우가 발생을 하다 보면 결국은 이때 고점에서 진입하면은 폭탄을 결국 내가 안고 그 떨어지는 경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고점에 진입하지 않도록 우리가 다 같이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써니전자도 마찬가지죠. 이 바닥에서 진입을 했으면 모르지만 이 고점에서 진입을 했으면은 그 육천육백삼십 원짜리가 순식간에 삼천 원까지 하락하는 그런 참사를 겪게 되는 것입니다. 이 쌍방울도 어, 마찬가지입니다. 육백 원 하던 주가가 천오백 원을 돌파했지만 바로, 바로 이렇게 폭탄이 터지면서, 폭탄이 터지면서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은 이렇게 지났으니까, 아, 말씀, 아, 나는 괜찮겠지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그날, 아, 이런 이 당일에도, 이렇게 폭탄이 터진 당일에도 이 주식을 사는 사람도 있었다. 이렇게 이 폭탄이 터지는 이 당일에도 어, 그, 오십오억 이천팔백만 주나 되는 거래량이 발생했다. 누군가는 샀다. 아, 누군가는 샀다. 그러면 누군가는 폭탄을 안았다. 아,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아, 있겠습니다. 그래서, 음, 이런, 어, 종목들, 쌍방울, 아, 또 광림, 아, 이런 종목들 다 이게 폭탄이, 폭탄이 내 앞에서 바로, 어, 터지는 그런, 어, 상황을 우리가, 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아, 위메이드도 마찬가지죠. 위메이드도 잘못 들어가면, 아, 잘못 우리가 계속 상승하겠지 이렇게 생각하다가, 아, 원위치를 향해서 계속 내려오지 않습니까? 노터스 같은 경우는 뭐, 어, 이게 오천 원도 안 되던 주가가 사만 삼천구백오십 원까지 상종가 연상을 치다가 이 마지막에, 마지막에 대량 폭탄을 터뜨리면서, 어, 급락하게 되죠. 어, 안타까운 거는 이 와중에서도, 어, 사고 있다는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사고 있고 누군가는 팔고 누군가는 샀다는 거죠. 누군가는 이 폭탄을, 에, 껴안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공구오원도 마찬가지입니다. 공구오원도 이 상종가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연상을 치다가 마지막 날, 아, 이 폭탄이 터지면서 지금 원위치로 이렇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아, 누군가는 이때, 음, 샀다는 거죠. 누군가는 다 이, 아, 이 아래서, 어, 물량을 사고, 어, 어, 그 물량을 떠넘기고 웃으면서, 어, 그 주식, 이 종목에서 철수했지만은 누군가는 이 아래에서 내려오는 하산길에 폭탄을 떠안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주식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까 보시, 어, 보신 바와 같이 이렇게, 에, 그 꾸준하게, 꾸준하게 에, 그 계속 올라서 폭탄이 잘 돌려지는 이런 종목도 있지만, 이런 종목은 그야말로 이천 개 종목 중에서 몇 개 안 되는 종목이고, 어, 대부분의 경우는, 대부분의 경우는 이렇게 에, 폭등했다 폭락, 일단 폭등을 했다 그러면은 폭락이 이어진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주식은 폭탄 돌리기다, 유통업이다. 그래서 나한테 폭탄이 터지지 않도록 잘 돌려야 된다. 아, 이런, 어, 의미로, 어, 이번 시간에 강의하도록 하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어, 어, 여러분 모두가, 아, 그, 어, 주식이 유통업이라는 것을 명심하고 이 폭탄이 나한테 터지지 않도록 각별히 유념하시도록 하는 것이 주식 투자하는데 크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아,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종목왕 김정수였습니다.